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유튜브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관심 있고 주제로 많이 쓰이는 내용인데 제가 나름대로 정리한 내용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상위 노출 방법, 유튜브 검색 엔진 최적화로도 많이 하는데 에스이오라고 하죠. 한마디로 해서 어, 내 관련된 주제를 검색했을 때 내 컨텐츠가 얼마나 위에 뜨느냐, 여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크게 일곱 가지 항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또 간단한 내용이고 많이 쓰는 내용이긴 한데 저랑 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의견이나 아니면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례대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항목부터 한번 다시 한번 하면은, 어, 일 번 첫 번째는 양, 두 번째는 꾸준함, 세 번째는 설정, 네 번째는 뭐 클릭 유도 뭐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다섯 번째는 추가 영상, 어, 여섯 번째는 이제 대응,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제 활성화. 궁극적으로 일곱 번째 활성화하기 위한 주요 방법인데, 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컨텐츠 양이 되게 중요하다는 건데, 컨텐츠 양이 많으면은 검색시 우선된다. 그러니까 일단 많이 만들어라, 이런 내용이 주요 내용입니다. 자, 이 번도 결과적으로 이제 같이 연관된 내용인데, 컨텐츠 퀄리티보다 많이 만들어서 자주 업로드하는 것이 중요하다. 꾸준하게 올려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서 꾸준하게 올리는 게 그 퀄리티 높여서 아주 잘 만든 컨텐츠보다 더 중요하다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 제목과 설명 문구 태그 설정으로 검색 시 노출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예, 여기 이제 유튜브가 있는데 어, 제 채널 들어가서 예, 만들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기 채널 만들 때 보는 건데, 아무 영상이나 뭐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소리가 안 나겠고요. 동영상 수정이라고 있을 텐데 처음에 만들 때 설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방송 주제 그렇죠. 보면 제목 있죠. 제목에다가 이제 내가 쓰고 있는 주제에 대한 걸 자세하게 써놓고요. 설명은 더 자세하게 어떤 내용을 갖고 하겠다. 아, 설명에 대한 내용도 쭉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미리 보기 있는데 미리 보기는 뭐 검색량보다는 보는 거고요. 이렇게 태그 있으면 태그에다가 관련 내용들을 쭉 다 입력합니다. 더 많이 입력해도 상관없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관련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이 제목과 이 설명과 이 태그에서 따서 검색이 되는 거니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네, 제목과 미리 보기 이미지 썸네일을 보고 클릭을 한다. 그러니까 클릭을 유도해야 된다는 건데, 이제 잘 만든 유튜버들 보면은 제목도 잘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호기심도 이끌게 하고, 또 미리, 미리 보기 이미지 썸네일도 되게 잘 만들어서 상대방이 클릭을 좀 하게 만든다. 일반 유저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회수가 늘어나고 그만큼 뭐 댓글도 달거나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클릭을 유도한다, 이런 방식이고요.
어, 다섯 번째, 특수효과, 뭐 자막 이외에 여러가지 효과, 음악이라든지 화면 효과 같은 걸 넣거나 종료화면, 재생 목록 구성 등으로 추가 영상을 클릭하게 하는 방법이다. 기본적으로 이제 활성화하게 되려면은 사람들이 자주 보고 이제 다음 영상도 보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그냥 영상 보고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종료 화면쯤에 그 다른 영상 보게 노출하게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 그 전 영상에 어떻게 하는지는 설명드리는데 다음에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영상을 클릭하게 유도를 해라, 이런 내용이고, 여섯 번째로 댓글을 설정하게 하는 방법도 설정 안 하게 하는 방법도 설정하게 해놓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주고, 이제 어떤 질문이나 다른 거 해주세요 했을 때 다른 컨텐츠를 적용을 해서 유저 홍도를 올리는 방법, 대응을 좀 잘하라는 내용이죠. 어, 결론적으로 일곱 번째 보면은 조회수가 늘고 채널 활성화가 잘 되면은 자연스럽게 상위 노출이 된다. 뭐 궁극적으로 칠 번 하게 하는 방법인데 이 항목 방법을 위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내용이 나왔고요. 뭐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 일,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초보자가 처음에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이런 내용이고, 사, 오, 육 번은 어느 정도 활성화가 좀 돼서 좀 더 활성화가 됐을 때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음, 초보자가 있을 때는 많이 만들고 자주 만들고, 그리고 제목이나 태그 같은 걸 잘 설정해서 검색이 잘 되도록 만들고, 많이 만들다 보면은 이제 퀄리티에 대한 이제 욕구라든지 이제 실력이 늘어나니까 그때 좀 더 제목이나 미리 보기 태그 같은 것들을 어, 미리 보기 이미지를 잘 만들고 특수효과도 종료화면 구성 잘하고 댓글 응대도 잘해서 결국적으로 활성화를 해라, 이런 내용을 볼 수 있겠죠. 물론 저도 아직까지 멀고 지금 약간 초보자 입장에서 본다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영에 많이 신경을 못 쓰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많이 적용해서 앞으로 컨텐츠 퀄리티도 높여 나가는 방향도 만들어 가야 될 거라고 보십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뭐 요 내용이 되게 중요하고 많이들 하는 부분이니까요. 제가 내용 드리는 것들 잘 참고해 보시고 더 좋은 방안이나 추가 내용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거나 추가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